오늘은 34평 아파트 구경하시죠.
자, 안녕하세요. 보금주택 홈런-TV 황준호 팀장 입니다. 오늘 나온 곳은요, 양주시 장흥면 일영리 나왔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아파트예요. 오늘은 신축 빌라를 보여드린 게 아니라 아파트를 보여드리러 나왔습니다.
엘베 타고 올라왔습니다. 우선 일괄소등 스위치를 켜고 3연동 중문 열었습니다. 그리고 신발은 이쁜 신발장 밑에 넣고요. 왼쪽부터 볼게요.
아, 엄청 크다.
작은 방입니다.
방이, 와, 너무 큰데?
마치 중간방에 들어온 듯 방은 엄청 넓었어요. 다른 방이 궁금해집니다.
아, 침대 놓고 붙박이장 들어가고 화장대 들어가나?
다 들어가도 남습니다. 공간은.
아, 화장대가 따로 있구나. 그냥 부부 쓰기 딱 좋겠다. 오. 아, 오픈형. 아, 깊다. 투인원으로 들어가도 좋고. 괜찮네. 아, 냉장고 두 대 들어가고, 기역자형 놓은 다음에, 아, 여기 식탁 자리네. 식탁을 이렇게 놓으면은, 이렇게 놔도 되겠다. 이렇게 놓으면은, 동선이 딱 맞을 것 같고, 환기창 있고, 괜찮네. 방이 왜 이렇게 커?
진짜 방 크다.
와, 방 너무 큰데? 아, 좋다.
여러분은 진짜 넓은, 확실하게 넓은, 미치도록 넓은
와, 너무 잘
와,
거실을 보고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공기순환장치, 실링펜, 그리고 이거 뭐라 그러지?
간접 조명?
간접 조명?
이곳은 양주시 장흥면입니다. 가격은 2억 후반대부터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입주금이죠. 입주금 신용대출 없이입니다. 1,000만원에서 1,500만원만 있으면 분양받으실 수 있습니다. 놀라지 마십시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전화번호는 여기 있습니다. 항상 전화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